첼렌스키의 라스트 댄스 2025 종전 승부수 여러분 지금 전 세계의 운명을 걸고 역대급 도박을 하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인데요. 2025년 연말 평화냐 아니면 끝없는 전쟁이냐를 두고 그가 던진 마지막 승부수가 무엇인지 중학생도 3분만에 이해할 수 있게 딱 정리해 드립니다. 가장 먼저 크리스마스 때 젤렌스키가 날린 역대급 폭탄 발언부터 보시죠. 푸틴을 정면으로 겨냥하면서. 제발 이 세상에서 소멸해버리라는 독서를 퍼부었는데 이건 단순히 화풀이를 하는 게 아니라 종전 협상에 논의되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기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강한 항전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이어서 이번 행보의 가장 핵심적인 대목은 12월 24일 기자회견에서 나온 국민투표 카드입니다. 현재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랑 협의하면서 전쟁 지역에 비무장지대를 만들 수도 있다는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젤렌스키는 여기서 영토를 양보하거나 전쟁을 끝내는 아주 중요한 결정은 대통령인 애가 혼자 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직접 투표로 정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국민의 뜻이라는 가장 강력한. 방패를 앞세워서 정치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나라가 분열되는 걸 막으려는 기막힌 작전이라고 볼수 있죠. 그러면서도 나토 가입을 포기하라는 러시아의 요구에는 절대로 그럴 일 없다며 안보, 보장에 대해서는 배수의 진을 쳤습니다. 외교적으로도 정말 쉴틈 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네덜란드와 포르투갈 같은 유럽 나라들을 돌면서 새로운 무기, 지원을 약속받고 동시에 트럼프 당선인의 최측근들을 만나서 끝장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젤렌스키의 논리는 아주 명확하고 단순합니다. 만약 푸틴이 이번 평화 제안을 거절한다면 그때는 미국이 가진 가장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무기들을 우크라이나에 아낌없이 쏟아 부어줘야 한다고 트럼프를 설득하고 있는 거죠. 결국 2025년 연말 젤렌스키의 전략은 확실한 안보 보장이 없는 가짜 평화는 절대 거부하고 국민의 힘을 빌려 진짜 평화를 쟁취하겠다는 거대한 승부수를 던진 것입니다. 미국의 정권 교체라는 거대한 폭풍 속에서 젤렌스키가 던진 이 주사위가 과연 전쟁을 끝내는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비극의 시작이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